아빠가 뭐 그리고 공직 그런 거에 잘 적고 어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백 퍼센트 맞는구나. 이거를 계속 느껴. 그건 뭐냐면 여자는 이뻐야 되고 남자는 잘생겨야 된다. 어? 어떻게 생각해?
네?
맞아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뭐 먹지?
그때 뭐뭐 얘기했지?
어, 저기 새로 생긴 술집. 근데 거기 진짜 작아. 우리 가게보다 작을걸? 더 쓸까?
<laughs> 날 갈아낼 작정이야? 맛있는 거 먹자.
배고프지? 방금 너 소리였어?
응? 나 아무 소리 안 나는데?
아, 오토바이 <laughs> 소리구나. 아니, 저 소리 들리고 너가 말하길래. 아, 이제 나도
건물 아니 어디냐? 그 우리 있잖아. 오춘자비어 있었던 쪽 거기 사이에 여기서 뭐야?
자네. 자네.
아니, 갑자기 좀 뭔가 많은 상황이 바뀌었잖아.
어.
어. 갑자기 자취하고 자취하는 것까지
회사를 안 가는 게 한몫할 것 같아.
내 생각에도 그래.
뭔가 늘어지잖아, 사람이.
어. 생각 자체도 게을러져.
응.
맞아. 왜냐면 하루가 좀 기니까.
내가 어 내가 나 네.
네. 감사합니다.
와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이게 은근히 많이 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. 왜 이래?
아, 더 줘, 더 줘.
아, 더 줘?
먹고 싶대. 아야, 혼자 쉬잖아.
말해. 말만 해. 너 내일 쉬어?
쉬지.
아, 아 맞네.
니도 안 쉬니까 나도 안 쉬는 것 같아?
미안, 미안해. 우리 애기가 정신이 없어. 맨날 쉬다 보니까. 백수여서 그래. 이해해.
어떡해. 아저씨들이었단 말이야.
이거 보여야지 엄마한테 선물.
귀여우셔.
안녕. 잘 자요.